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자, 이명선 집사님 읽어주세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의 성령이라고 바울은 말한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쫓지 않고 율법적인 삶, 곧 육체의 삶을 살 때 우리는 반드시 패배한다. 성경은 성령을 쫓아 행하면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지 않게 된다고 말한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그 순서를 거꾸로 한다. 육체의 소욕을 극복하고 난 후에야 성령 안에서 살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실천한다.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아는가? 하지만 우리가 성령 안에 살게 될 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며 육체의 소욕을 극복하도록 이끌어 주신다.
예, 로마서 오 장 십 절 읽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계속 읽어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와 죄의 삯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 그것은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가능해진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 예수님 안에 거하고 그분을 신뢰하면 우리는 죄와 죄의 삯으로부터 해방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죄의 삯으로부터 자유로워진 것은 이해하면서도 죄의 권세로부터 해방되었다는 것은 잘 이해하지 못한다. 나는 오래전에 구원받은 사람이다. 내가 죄의 삯으로부터 해방되었다는 사실은 이미 구원받았을 때 이해했다. 문제는 죄로부터 자유한 것은 알겠는데 어떻게 자아로부터 자유하게 되는지는 알, 알지 못했다는 것이었다.
예, 문제는 죄로부터 자유한 것은 알겠어요. 왜요? 이 죄의 권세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셨거든요. 근데 무엇으로부터 자유하게 된 건 이해가 안 돼? 무엇으로부터? 자아로부터 자유롭게 되어진 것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차이죠? 죄로부터의 자유, 자아로부터의 자유. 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담당하셨으니까 자유함을 얻었다고 이야기하는데 무엇으로부터는 실질적으로 자유함을 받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자아로부터는 자유함을 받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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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어려운 얘기예요. 자, 계속 한번 읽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일 때에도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다.
아니, 우리 로마서 오 장 십, 아, 읽었죠? 예, 계속 읽어주세요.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다면 하나님과 화해한 지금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을 받으리라는 것은 더욱 확실하지 않은가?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죄의 권세로부터 자유하게 되었다. 우리 안에 있는 우리를 통해 나타나는 예수님에 의해 우리는 삶 속에서 날마다 죄의 권세로부터 구원받는다. 그분의 죽음은 우리를 형벌로부터 자유케 했고 그분의 생명은 날마다 우리를 죄의 권세로부터 자유롭게 한다. 우리는 승리하기 위해 죄와 싸우는 데에 얼마나 지쳐 있는가. 이제 싸우는 것을 그만두어라. 은혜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승리는 투쟁이 아니라 믿음으로 얻어진다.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 싸우지도 않았으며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애쓰지도 않았다. 저절로 그렇게 되었다. 마찬가지로 승리는 예수님을 통해 살 때 저절로 얻게 된다.
자, 여기에 중요한 얘기가 나오죠. 구원받기 위해 우리가 싸웠어요? 구원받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어요? 만약에 구원받기 위해 노력했다면 그건 율법이에요. 구원은 은혜죠. 구원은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시키시고 우리에게 받으라 그러신 거예요. 거저 받으라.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은 구원 받은 거예요. 우리가 애써서 그리스도인이 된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도우셔서 예수님이 죄 가운데 나를 자유하게 하셔서라는 사실이 믿어져서 자유로워진 거지, 이 자유를 얻어내기 위해서 싸운 게 아니에요. 근데 누군가는 이 자유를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싸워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그 싸우는 방법을 이야기하는데 이게 율법이에요. 이거는 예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에요. 자, 계속 읽어주세요.
로마서 칠 장을 통해 우리는 내 안에 있지만 내가 아닌 죄에 대해서 살펴보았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않으면 죄와 사망의 법이 효력을 발생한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짓게 된다. 성경이 말씀하는 또 다른 법을 로마서 팔 장에서 볼 수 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 읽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다 이건 알고 계시죠? 또 믿으시죠?
아멘. 예, 계속 읽어주세요.
이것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예를 들어보겠다. 어떤 높은 빌딩에서 한 남자가 뛰어내리는 장면을 목격했다고 가정해보자. 그 사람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하기 때문에 우리는 누군가에게 그 사람이 떨어졌냐고 물어보지 않는다.
자, 이 부분은 그냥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걸로 어, 좀 이해를 도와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한 육삼 빌딩 꼭대기에서 떨어졌어요. 떨어지면서 막 기도하면 살아날까요? 아니죠. 이때부터는 무슨 법칙을 적용받냐면 중력의 법칙이라는 것으로 것을 적용을 받는 거예요. 무조건 어떤 물체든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떨어져도 이 사람은 죽어요. 무슨 법칙에 의해서? 중력의 법칙에 의해서. 그런데 육삼 빌딩에서 누군가가 뛰어내리기는 뛰어내렸는데 낙하산을 타고 뛰어내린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그 순간 중력의 법칙을 적용받는 것이 아니라 흔히 여기 본문에 공기역학의 법칙이라는 것에 의해서 안전하게, 또한 능숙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원하는 곳에 내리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원리를 가지고 백오십팔 쪽 이 사람이 행글라이더를 타고 여기서부터 읽어주세요.
이 사람이 행글라이더를 타고 공기 역학의 법칙에 의해 떨어지지 않고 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과 성령의 법이 우리를 지탱해 준다. 우리가 매 순간 그분 안에 거하기만 하면 성령님이 죄에 대해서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준다. 그러나 우리가 그분으로부터 독립하여 살기로 작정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겠는가? 죄와 사망의 법이 작동할 것이다.
자, 아까 그런 말씀을 드렸죠. 죄와의 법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다는 사실은 우리가 안다. 그리고 자신도 있다. 그런데 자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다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는 뭔가 껄쩍지근하다 안 하다. 여러분은 안 해요? 자아라고 하는 것은 뭐죠? 쉽게 얘기하면 예수를 믿어 거듭났다고 내 스스로가 믿는데, 그리고 그렇게 된 것이 사실인데 여전히 옛 성질로부터 놓임을 받지 못한 것으로는 자유함이 있다 없다? 자유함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이제 사도 바울은 속사람과 겉사람을 얘기하죠. 내 힘으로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생명과 성령의 법이, 생명의 법은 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로부터 자유함으로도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어요. 이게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바뀌어진 새 생명이에요. 또 무슨 법을 얘기해요? 성령의 법을 얘기합니다. 갈라디아서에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이야기하잖아요. 이 성령의 열매로 말미암아 우리는 무엇으로부터도 자유함을 얻는다? 자아라고 하는 것으로부터도 자유함을 얻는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설명이 되어지죠. 그러나 만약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성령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되면, 내가 예수를 믿어 구원함을 얻었어요. 이건 일회적인 사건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로부터 어느 순간 분리되어 내가 삶을 살기 시작했어. 그러면 그 순간부터 뭐? 죄에 대해서도 자, 자유함이 없는 거예요. 내가 죄로부터 구원받았다고 하는 데서부터 자유함이 없는 거예요. 내가 성령으로부터 독립되어 살아. 다른 말로 성령과 관계없는 삶을 살면은 무엇에 그때부터 눌림을 받는 거예요? 자아의 눌림을 받아서 자아로, 자아에 의한 자유함을 얻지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백 퍼센트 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부터 자유함을 얻고 자아로부터 백 퍼센트 자유함을 얻느냐? 우리가 항상 예수 안에 있다고 한다면, 내가 항상 성령 충만하다고 한다면 이 죄의 법으로부터 백 퍼센트, 자아로부터 백 퍼센트 자유함을 얻는 삶을 살 수 있어요. 근데 불행한 것은 우리가 백 퍼센트 예수 안에, 백 퍼센트 성령 안에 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 말에도 어폐가 있는 것은, 그럼 뭐 내가 어떻게 해야 예수 안에 있고 내가 어떻게 해야 성령 안에 있습니까? 이 의미는 아니에요. 이건 역시도 그 주도권은 누가에게 있어요? 예수님께 있고 성령께 있어요. 그런데 분명한 건 뭐예요? 지난 금요일날 그런 얘기 했잖아요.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기도할게. 목사님 얘기가 다 맞는데 한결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뭐 나는 좀 편안한 데 가서 좋은 사람들 만나서 군대 생활하는 게 목사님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말은 안 하는데 그 눈 안에 가득 찬 거야. 그런 거예요.
내가 원함이 있어. 그래서요, 어느 신학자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스도인이 천성문에 이르기까지 반복적으로 하는 일이 있다. 바로 넘어졌다, 일어났다, 넘어졌다, 일어났다. 뭐에 넘어져? 죄에 넘어졌다. 예수님이 일으켜주시고, 죄에 또 넘어졌다. 우리 예수님이 일으켜주시고, 끊임없이 그것을 반복하다가 우린 주님 앞에 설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왜 내가 너를 천국에 들여보내줘야 하고 묻는다고 한다면 너 뭐라고 대답할래? 내가 몇 월 며칠 몇 시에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실 거야. 너 몇 월 며칠 몇 시에 이렇게 죄 졌잖아. 우리에게 어떻게 천국에 갈 사람은 아무도 있다 없다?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 앞에서 우리가 할 말은 단 하나, 예수님 때문에 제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믿고 지금도 내 안에 내주하셔서 나를 항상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그 예수의 사랑을 힘입어 구원함을 얻는 거예요. 아멘. 예. 자, 계속 읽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않을 때 죄를 짓는 것은 별로 놀랄 만한 일이 아니다. 그분 안에 거하지 않는데 무슨 다른 수가 있겠는가? 우리 안에 있는 죄의 힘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게 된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이제 죄에, 대, 죄에 대해, 세상에 대해, 법에 대해 죽었으므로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한다고 기도하라.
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많죠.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그게 아니라 아주 기도의 제목이 단순해집니다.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빨리 찾아내 보세요. 지금 금세 읽었어요. 어떻게 하라고요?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기도가 복잡해졌어요? 단순해졌어요? 아, 그러면 삼십 초만 기도하고 새벽 기도하다가 일어나면 되겠네. 그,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죠? 알죠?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되는 거죠. 자, 마저 읽어보고 좀 설명 더 드릴게요. 읽어주세요.
이런 기도에 무슨 마법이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께 온전히 의존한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그분은 당신에게 그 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승리를 선물로 주실 것이다.
자, 어, 여기서 좀 결론을 내리고 좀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죄는 왜 져요? 우리가 예수 믿잖아요. 저와 여러분 예수 믿죠? 우리의 모든 죄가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담당하셨죠? 그런데 죄는 왜 져요? 죄가 재밌으니까 져요? 재미없는데도 져요? 죄를 지으면 재미있어요? 없어요? 재미있어요. 그러니까 죄 짓는 거예요. 죄 안 짓는 것보다 짓는 게 이게 죄인지 몰라서 져요? 아는데 재미있는 거예요. 이게 죄인지 아는데 이게 그 이걸 요 편을 택하면 쾌락이 주어져. 그러니까 그 쾌락의 맛을 알고 예수를 안 믿어서가 아니라 예수를 믿는데 그 죄를 짓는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아, 대답을 좀 해봐요. 안 하는 것처럼. 그래서 짓는 거예요. 술 먹으면 내 몸이 주님의 전이라고 하는데, 근데 술 먹으면 즐거워져. 재밌어. 아, 그러니까 돈 내고 먹는 거죠. 재밌으니까. 쾌락이 있으니까. 즐거워지니까 죄 짓는 거예요. 아, 다른 표현 없이. 근데 내가 이걸 못 끊어내고 있는데 이것보다 압도적으로 재미있는 게 생겼어. 어려서 맨날 구슬치기 하는 거예요. 그 추운 겨울날 손이 막 부르터가지고 이 터가지고 막 옛날엔 피나면 그 저희 할머님이 뜨거운 물에다 불려가지고 거기다 그리세인을 갖다 부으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막 쓰라린 거야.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또 나가서 구슬치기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초등학교 가고 중학교를 가니까 더 재밌는 게 생긴 거예요. 중학교 때 뭐가 재밌었어요? 중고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까지 구슬치기 했던 사람 한번 손 들어봐요. 쪽팔린 거지 진짜. <laughs> 아니 중학생 고등학생이 무슨 구슬치기를 하냐? 중고등학생 때 뭐, 뭐가 재밌니? 네? 아니 시우야. 아, 시우는 전도가 재밌지 참 너는. 아, 미안하다. 감히 내가 너한테 이런 질문을 해가지고. 뭐가 재밌어 너는? 어, 초등학생 때 구슬치기가 재밌었다고 하면 지금은 뭐가 재밌어?
어? 스마트폰. 그렇지. 어, 스마트폰 재밌지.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어떤 이성을 만나서 사랑에 빠지게 됐어. 그래도 가서 구슬치기 할까요? 유치하잖아요. 이성에 푹 빠졌어. 너무 사랑해. 하, 빨리 근무 시간 마치고, 빨리 수업 마치고, 빨리 가야 되는데, 가서 만나야 되는데, 하, 삼십이 번 버스 타고 빨리 부평에 가서 자원이 만나야 되는데, 그냥 볼 거야. 이 재미에 빠졌어. 그러면 예전에 즐거웠던 건 생각이 나요, 안 나요? 안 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났는데 여전히 내 안에 자아가 있고, 여전히 어느 순간 툭 그 재미를 기억하고 있으니까, 내 몸이, 내 생각이 기억하고 있으니까 그 재미에 또 툭 툭 빠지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우린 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죄가 끊어지기 위해서는, 이 죄가 생각도 나지 않기 위해서는 뭐가 생기면 돼요? 더 재미있는 게 생기면 되잖아요. 여러분은 이 시간 제자양육 이 시간에 앉아 있어요. 이 시간이 재미없는데 의무적으로 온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이 이 시간이 재미가 있고 나에게 유익이 된다고 생각하니 이 자리에 오신 거예요. 뭔가 다른 것을 끊어내놓고 예수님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게 정말 즐거워. 그러니까 기도가 예수님 그분과 내가 오늘 하루 그분을 구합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예수님 안에 모든 게 다 있어. 예. 인생의 모든 유익과 재미와 풍성함과 자유와 기쁨과 감사 다 있어, 그 안에. 그건 예수님 한 분만 구하는 거예요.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그러니 뭐가 자연스럽게 끊어져요? 죄가, 이전에 즐기던 죄가 자연스럽게 끊어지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막 노력해서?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좀 더 나아가니까 아, 오늘 무슨 넥타이를 하고 자원이를 만나러 가면 자원이가 좋아할까? <laughs> 그 생각뿐인 거예요. 아, 우리 자원이는 내가 청바지 입는 걸 좋아하지. 근데 나는 청바지 입는 걸 별로 안 좋아. 그래도 청바지 입고 가는 거예요. 누가 좋아하니까? 자원이가 좋아하니까 가는 거예요. 어려워요? 죄에서 끊어지는 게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이걸 율법을 가지고 이 죄 문제를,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상대해온 경향이 있어요, 없어요? 죄지요. 기도 안 해서 그래. 기도해. 근데 기도하면서 죄 끊어지게 해주세요. 죄 끊어지게 해주세요. 우리 어머니들은 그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아, 우리 아들이 원래는 착했는데 그놈의 새끼 만나가지고 이상한 버릇이 생겼어요. 그놈의 새끼가 그냥 확 그냥 다리 몽둥이가 부러지든지 우리 아들에게서 확 떨어져 떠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만약에 이렇게 기도했다고 한다면 이건 율법 중에 율법이에요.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아, 우리 내 아들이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해주세요. 예수님만, 예수님 만나서 교회 가는 게 세상에서 제일 즐거움이고, 예배 드리는 게 세상에서 제일 즐거움이고, 주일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커다란 즐거움이면 그 자식 만나서 그런 짓 하겠냐고요. 그러니까 기도가 옮겨지는 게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죠. 아유, 우리 아들 교회 좀 나오게 하려고 그냥 이런 것도 준다고 그러고 이런 방법 여러분 다 해봤죠? 다 해보셨을 거예요. 되든가요? 되든가요? 아니에요. 단순화시키세요, 기도를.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내가 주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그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 기도가 얼마나 자유롭겠어요. 얼마나 이전에 경험하지 못하던 즐거움이 생길 수 있겠냐는 얘기죠. 정말 우린 주님께 다 맡기기를 원하는데 주님께 맡기는 방법을 부분적으로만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부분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도 굉장히 율법적인 요소가 많으니까 너무 힘든 거야. 너무 벅찬 거야, 이게. 이렇게 하고 이건 하지 말고, 그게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는 것. 예수님 안에 있는 것.
이제 승리의 삶이 이번 주 또 못 끝나네요. 다음 주까지 이어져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요 한 가지만 우리가 좀 생각해도 어, 다는 아니어도 계속 말씀드립니다. 팔십 퍼센트는 이해가 왔어요? 오셨죠? 예, 아멘. 예, 감, 감사합니다. 우리 찬양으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